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더뉴 모하비입니다. 사륜 프레지던트고요. 옵션이 다 들어갔어요. 아주 희귀한, 희귀한은 아니지, 매물이 별로 없는 흰색이고요. 제가 두 대째 갖고 왔습니다. 두 대째. 자, 하나는 구만 킬로미터, 이 차는 한 칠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가격은 한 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백만 원 정도 차이 나고, 이 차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삼천백만 원. 삼천백만 원이고요. 그 트렁크 하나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교환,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이고 깨끗해요. 한번 보시죠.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고요. 타이어, 타이어 많이 살아있죠. 휠도 크롬휠로 아주 반딱반딱합니다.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문콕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습니다. 오만에 갈았겠죠, 이 차는. 자, 휠도 까짐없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휀다, 뒤 휀다, 뒷문, 앞문 깨끗하다. 이건 진짜 깨끗해. 콕이 없네. 콕도 없이 너무나 깨끗한 차량이, 너무나 깨끗한 차량. 자, 안에 내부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사륜 프레지던트랑 옵션이 다 달려있거든요. 풀옵션이에요, 이거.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이야. 자, 여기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나파 가죽 있고요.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사륜 다 돼 있고, 버튼 시동 달려있고, 룸미러 하이패스, 투채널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around view, 전방 후방 카메라 다 잘 되고요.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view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 이쪽에 뭐 에스유브이랑 억스 꽂는 그 곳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커버로 되어 있네요. 이제 여기 이물질 같은 게 들어가면 또 작동이 불량될 수가 있으니까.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키로수 칠만 육천이백육십삼 킬로미터, 칠만 육천 킬로미터. 아, 좋습니다. 좀 탔네. 타긴 탔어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관리도 잘 되어 있고, 뭐 상태도 올 양으로 떴으니까. 여기 ambient 보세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멋있잖아요. 뒷자리, 뒷자리는 거의 사용감이 없다. 아예 거의 새 거고, 이렇게 폴딩도 가능합니다. 육 대 사 폴딩도 가능하고. 어, 좋습니다. 흰색, 흰색 찾기 힘드실 거예요. 제가 두 대나 갖고 왔어요. 두 대나. 어떤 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보고 판단하십시오. 오 인승입니다. 오 인승에 그런 천정 같은 데 까진 데도 없고, 관리를 잘했다. 진짜 관리 잘했어.
아, 당겨가고. 어, 좋습니다. 모하비가 이 타면 탈수록, 아, 보면 볼수록 타면 탈수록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에이치아이디도 있고. 진짜 처음에 막 너무 크고 무식해 보여서 싫었는데, 제가 이제 영상 찍기 시작하면서 이 모하비를 많이 갖고 와서 조금씩 타보고 옵션 보니까 매력이 있어요. 한 번쯤 타볼만 한, 한 차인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레저 할 때 한번 꼭 이 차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더뉴 모하비 사륜 프레지던트입니다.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이고요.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옵션은 버튼 시동, 내비, around view, 양쪽 통풍, 열선, 사륜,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나파가죽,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편의 옵션이 많이 달려있는 이 튼튼한 모하비를 제가 삼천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